네, 저는 배우 김윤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아, 이른 오전에 에, 극장에 오셨을 텐데 어, 이렇게 마지막 주말이죠. 이천이십삼 년도 어, 그 주말에 저희 영화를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뭐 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딱 이 말은 꼭 해야 되겠네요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평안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어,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송일림 역할의 최동문입니다. 안녕하십니까? 와, 눈도 이렇게 많이 오는데 이렇게 극장까지 와주시고, 아, 진짜 이렇게 서울에서 수원까지 오는데 눈 정말 많이 오더라고요. 자, 어김없이 또 이렇게 연말이 왔습니다. 이틀 남았네요. 이렇게 이틀 남은 이 와중에 저희 극장에 오셔서 저희 노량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.